주님, 당신은 의로우시고 당신 법규는 바로옵니다. 당신 종에게 자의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 중에 축일을 맞는 오미정 레지나 자매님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연미사로 돌아가신 안종임 카타리나, 신동기 베드로, 이계선 레지나, 이광은 콜롬보 이분들의 영혼 기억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저희를 구원하시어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셨으니 저희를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참된 자유와 영원한 유산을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고린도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에서 불륜이 저질러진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이교인들에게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불륜입니다. 곧 자기 아버지 아내를 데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여전히 우쭐거립니다. 여러분 오히려 슬퍼하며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여러분 가운데에서 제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비록 몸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영으로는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과 다름없이 그러한 짓을 한 자에게 벌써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나의 영이 우리 주 예수님의 권능을 가지고 함께 모일 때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 그 육체는 파멸하게 하고 그 영은 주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만은 좋지 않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린다는 것을 모릅니까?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고 새 반죽이 되십시오. 여러분은 누룩 없는 빵입니다. 우리의 파스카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묵은 누룩, 곧 악의와 사악이라는 누룩이 아니라 순결과 진실이라는 누룩 없는 빵을 가지고 축제를 지냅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의 정의로 저를 이끄소서.
주님, 당신의 정의로 저를 이끄소서.
당신은 죄악을 좋아하는 하느님이 아니시기에 악인은 당신 앞에 머물지 못하고 거만한 자들은 당신 눈앞에 나서지 못하나이다.
주님, 당신의 정의로 저를 이끄소서.
당신은 나쁜 짓 하는 자 모두 미워하시고 거짓을 말하는 자를 없애시나이다. 피해 주린 자와 사기치는 자를 주님은 역겨워하시나이다.
주님, 당신의 정의로 저를 이끄소서.
당신께 피신하는 이들 모두 즐거워하며 영원토록 환호하리이다. 당신 이름을 사랑하는 이들 당신이 감싸시니 그들은 당신 안에서 기뻐하리이다.
주님, 당신의 정의로 저를 이끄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곳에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에 서라 하고 이르셨다. 그가 일어나 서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고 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렇게 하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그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치유해 주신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유해 주셨는데 단순히 치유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커다란 갈등 이야기가 나오죠. 사실 이 갈등이 주된 내용입니다. 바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반대하는 마음을 먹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하지요. 안식일에 병을 고쳐준다라는 것은 예수님에게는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구원의 행위이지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에게는 안식일 법을 어기는, 하느님 법을 어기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치유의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지극히 당연히 좋은 일을 하는 것이 남을 해치는 것보다 더 맞는 일이고, 목숨을 구하는 것은 죽이는 것보다 훨씬 더 안식일에 합당한 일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시고 그 병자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병의 치유가 일어났기 때문에 참 아름답고 좋은 이야기지만 오늘 복음의 끝은 그들은, 그러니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라고 하죠. 결코 뒷맛이 개운치 않게 끝나는 복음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유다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은 이렇게 점점 심화되어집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 관련해서 우리 이 안식일을 율법을 두고 부딪혔었던 그 율법학자들, 바리사이들의 그 모습을 좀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안식일은 하느님께서 쉬셨기 때문에 우리도 쉬어야 되는 거룩한 날이다. 물론 그 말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 쉬어야 한다라는 율법 규정 자체에 너무나 매인 나머지 예수님의 구원 행위인 치유를 그들은 반대했습니다. 일종의 어떤 형식주의에 빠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사람의 아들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어떤 율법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뜻이 그 율법의 근본 정신이 된다라는 걸 말씀해 주셨었지요. 어떤 형식에만 매여서 그 참된 내용을 알아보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율법 아래에다가 놓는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 참 많습니다. 내용과 형식이 맞부딪힐 때 형식만 중요시하는 경우, 가령 예를 들어서 최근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교회에서는 주일 예배, 대면 예배가 금지됐지요. 하지만 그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주일에 예배를 우리가 드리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우리의 본질을 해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끝까지 예배를 강행하는 일부 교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더 큰 공동선을 지향한다면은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형식들을 또한 과감하게 희생할 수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참 조심스럽고 또 걱정이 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내가 미사에 나오기 싫고 귀찮게 여겼던 경우, 아, 이번 경우가 그렇지, 형식보다는 내용이 더 중요한 것이지, 그러면서 주일의 의무, 우리가 전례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지내는 주일의 의무를 소홀히 하는 하나의 빌미로서 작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스러움입니다. 그런데 주일날 형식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형식을 무시한다면은 또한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은 그것은 또 다른 모습의 자기 중심적인, 그러니까 결코 예수님 중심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주일을 지냈는데 우리 각자 주일 거룩하게 잘 지냈는가? 주일 대송 어떠한 마음으로 바쳤는가? 우리 스스로 질문을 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형식에 빠져서도 안 되지만 형식을 무시해서도 안 된다라는 사실. 그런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그 안에 예수님 중심적인가? 내 중심적인가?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 있다면은 우리는 과감히 형식을 내려놓을 수도 있겠고, 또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 있다면은 우리 기본적으로 해야 할 대송 같은 기도 우리 충실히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파괴하기 위해서, 폐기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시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모든 부분을 과연 이것이 예수님 중심적인가? 우리 스스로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열심히 성당의 일을 하고 교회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예수님 중심적이지 않고 나 중심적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은 이 재난처럼 닥쳐온 이 코로나 사태는 우리의 지향과 정신을 정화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되는 듯합니다. 외적 활동이 멈춰지는 이 휴지기에 과연 나의 마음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두고 있었는가? 아니면 내 중심대로 살아왔었던 건가? 우리 스스로를 반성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좋은 일을 하는 것, 목숨을 구하는 것, 그것이 합당한데 그 이유는 그것이 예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저희에게 참된 믿음과 평화를 주셨으니 저희가 예물을 바쳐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을 합당히 공경하고 거룩한 제사에 참여하여 온 마음으로 이 신비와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기꺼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어 모든 이에게 그 은혜를 가득히 주셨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참된 하느님이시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세상을 평화롭게 하셨나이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는 만물 위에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원천이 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하느님, 제 영혼이 당신을 그리나이다. 제 영혼이 당신을 하느님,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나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신령성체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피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믿는 이들을 생명의 말씀과 천상 성사로 기르시고 새롭게 하시니 사랑하시는 성자의 크신 은혜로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